자, 안녕하십니까. 어, 앞전 영상에 제가 따블을 싱글로 이렇게 이렇게 사장님이 얼굴이 나오는 걸 별로 싫어하셔서 얼굴은 안 나오게 뒤로 돌아보세요, 사장님. 예, 자, 이렇게 연세가 있으셔서 아, 이렇게 예. 아, 자, 수선이 이렇게 가능해집니다. 앞으로 서 보실래요? 예, 자, 이렇게 양복이 뭐 이렇게 씨앗바 어, 단축구멍까지 딱 했습니다. 혹시라도 저기 여러분들은 따블을 싱글로 할 때는 이 펌 사이즈, 에리 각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 그렇게 맞춰서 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도 이 각이 가장 중요하니까 예, 그것 때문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